1월 29일 수요일, 오늘은 설 명절입니다. 우리 가족들과 함께 예배할 수 있게 된 것 감사하게 생각하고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릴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예배의 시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5장 5절 한 절의 말씀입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가 2025년 새해에는 하나님의 사랑을 듬뿍 받아서 그 사랑이 나에게 충만한 것을 느끼고 그 사랑이 곧 생명이니까 생명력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생명이 있다는 것은 어린아이가 자라고 마치 식물들이 열매를 맺는 것과 똑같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생명이 있어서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열매를 맺길 바라고 특별히 열매를 맺는데 예수님을 더욱 닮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세상에서 말하는 대로 성장이 있고 성숙한 것, 이것이 우리 삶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그러려면 오늘 본문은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포도나무고 우리는 가지다 라고 말합니다. 포도나무에 가지가 붙어 있어야 생명이 공급되고 그 생명으로 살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가 예수님께 붙어 있는, 우리 모두가, 우리 모든 가족들이 예수님께 붙어 있는 우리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 꼭 붙어서 예수님의 생명을 누릴 수 있길 바랍니다. 예수님께 붙어서 생명을 누린다는 건 무엇입니까? 예수님 안에 거한다는 것이고, 예수님 안에 거한다는 건 믿음으로 산다는 것이고, 믿음으로 산다는 건 말씀에 순종하며 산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꼭 붙어있는 삶을 생각하고 그 꼭 붙어있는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놀라운 은혜와 복을 또 생명력을 맛볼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우리 모두가 이 말씀을 잘 생각하면서 2025년도 그야말로 예수의 생명을 받아 누리고 예수의 생명으로 승리하시는 기적의 주인공들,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 사랑하는 우리 모든 가족들이 명절을 맞아 함께 둘러앉아 예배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또 가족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모였으니 이 사랑과 믿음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기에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처럼 우리가 예수님께 붙어 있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 붙어서 예수님 허락하여 주시는 놀라운 생명을 맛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자라가기를 원하되 성장하고 성숙하여 보다 더 예수님을 닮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인격이 예수님의 성품을 반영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무엇보다도 더욱 친절할 수 있기를 원하고 누군가를 돕고 위로하되 사랑할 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존중할 줄 알고 배려할 줄 알고 섬길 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로 인하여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게 되고 예수님께 나아가며 구원을 맛보기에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러한 은혜와 사랑이 넘치게 하여 주심을 믿고 감사드립니다. 복된 믿음의 가정, 승리하는 가정, 기적의 주인공들 되게 하시고 믿음의 가문으로 일어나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기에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심에 감사와 찬양을 드리오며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와 감동 함께 하시는 복이 이 자리에 머리 숙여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특별히 예수께 붙어서 자라가고 영광 돌려드리기를 소원하고 다짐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와 온 가족 위에와 일터와 기도하는 모든 기도의 제목 위에와 제일교회와 대한민국 위에 세세무궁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이렇게 예배를 드렸는데 잠깐 기도하기를 원하신다면 기도하실 때에 2025년 새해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되 주신 귀한 믿음으로 말씀에 순종하되 예수님께 붙은 가지처럼 생명을 누리고 열매 맺는 복된 삶을 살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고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멋지고 아름답게 승리하시며 새해에 큰 복을 받아 누리는 우리 모든 가족들, 기적의 주인공들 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